우디르 관전강의 한번 해볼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누구냐? 눈팅족 01? 일단은 내가 뭐 정글러는 아니긴 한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정글은 그냥 시작하자마자 뭐 이런 거 죽을 수 있고 어딜 갱 가야 할지 약간 어디 라인에 집중해야 될지부터 좀 생각을 해야 되거든? 흑창에서부터. 정글이 우디르인데 우디르는 jungling이 좀 좋은 챔피언에 속한단 말이지. 그리고 top이 서로 점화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 말은 또 갱킹 성공 시에 리턴이 엄청나게 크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한 번만 갱킹 성공하거나 아니면 역으로 당하면 top은 그냥 끝나. 서로 텔포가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정buff하고 top 동선을 밟는 게 좋긴 한데
누군가 말했죠. 전체는 부분의 합보다 더 큰 법이라고.
다리 대 티모 구도기 때문에 1대1은 티모가 뭐 좋을 수도 있는데 2대2는 우리 우디르 다리우스가 무조건 이기지. 근데 이럴 땐 정buff를 하되 그냥 no leash 받고 bottom 먼저 보내가지고 이득을 보게 하는 게 좋아. 우디르가 jungling이 좋잖아. 솔buff가 된단 말이지. 캐틀이 no leash하고 그냥 먼저 bottom 보내서 이득을 보면은 그것 자체로 그냥 bottom gank 한번 성공한 거 이상 효과야. 그냥 유틸포 특히 util 서포트 규도는 이 주도권 한 번이 되게 크단 말이야. 이렇게 그냥 leash 받은 건 좀 아쉽고 우디르로. 근데 우디르를 잘 안 해보긴 했는데 우디르가 갱킹 그러니까 jungling이 좋을 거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우디르를. 내가 아까 말했듯이 top이 서로 갱 가면은 리턴이 커. 그래 아마도 리신도 지금 정buff를 했을 거야. bottom이 저 leash하고 온 거 보니까 상대도 bottom이 정buff를 했으니까 리신도 top에 올 확률이 높겠지? 근데 2대2는 아마 티모보다 다리우스가 훨씬 좋으니까 이거는 그냥 top 동선 밟는 게 좋아 보여. 우리 미드는 모르가나고 상대는 점화야. 그리고 또 모르가나 피즈 구도기 때문에 모르가나가 쉽게 갱을 안 당하거든. 피즈가 실수하지 않는 이상 반대로 우리도 갱각이 안 나와. 피즈라 잡기도 쉽지도 않고. 이렇게 딱 리신 왔지? 이건 뻔한 거야. 서로 그냥 top을 봐줘야 돼 그냥. 근데 우리가 더 2대2가 좋으니까 이런 거는 교환이 괜찮지? 설마 날라오나? 어. 티어가 어디냐? 씨, 벌레 수준인데? 이렇게 한번 이게 터지면은 티모가 텔 복귀를 못하잖아. top은 끝난 거야.
그러니까 피즈라 잡기 쉽지 않으니까 미드는 바이게나 뭐 핑크 박아가지고 warding 해주는 뭐 약간 시야를 도와주는 느낌? 직접적인 갱보다는 그게 더 좋지. 그리고 또 우디르는 또 용을 솔용하기 또 괜찮은 정글러야. 용을 항상 인지를 해야 되는데 천용이 뭐냐? 불용 나왔네? 이러면은 계속 불용 인지를 해야지. 이게 뭐 바이게 먹어주는 거 괜찮고. 모르가나. 리신도 mid ganking이 쉽지 않아. 리신이 아마 파기 괜찮은 데는 top이랑 bottom인데 top은 이미 한번 선 주도권에 밀렸어. 그래서 2대1 건강이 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리신 아마 bottom 쪽을 파야 되는 게 정답이고, 우디르도 bottom을 보면서 이 top은 한번 풀어줬으니까 bottom을 보면서 용 주도권을 가져오는, 불용 챙기고 그러면 약간 필승 구도가 나올 것 같아. 지금부터는 bottom 역갱이나 갱 위주로 보면서 불용 보면서. 모르가나가 아직도 텔을 안 썼어. 이것도 텔밖에 안 할 것 같은데 라인 박혀가지고 모르가나가. Bottom 괜찮고 2kill 땄고. 우디르도 처음에 죽고 시작한 것 치고는 2대 150원 제압볼드 굉장히 잘 컸다는 소리고. 이거 그냥 라인 쭉 올라가면 안 되고 이 레이스까지 먹고 bottom을 봐야 돼. 리신 top에 보였지? 이러면은 솔용각이 나온단 말이야. 리신 top에 보였으면. 용을 치나 안 치나 한번 보자. 우디르가. 나였으면 무조건 쳤거든요. 이거 먹고 그냥 쭉 올라갈 것 같다 느낌이. 그냥 올라가네. 근데 이거 용쳐도 되는 거였어.
리신 정글 성장 차이가 많이 나. 정글 성장 차이도 많이 나고 카이사가 연운이야. 근데 bottom 2대2도 우리 bottom이 압도적으로 유리해. 아직 전령도 없어. 용을 챙겨야지. 그냥 후반 조합으로 봤을 때는 이거 서로가 약간 5대5여가지고 특히 뭐 저랭 솔랭이고 이래서 후반은 무조건 용 좋은 거 챙기는 쪽이 유리하단 말이야. 이렇게 그냥 비슷비슷한 엇비슷한 조합이면 피즈가 실수하지 않는 이상 못 따. 피즈는 안 죽을 수 있는 건데 피즈가 죽어버렸네. 근데 용 언제 먹냐? 레드 챙기고. 지금 bottom 집 타이밍이 갈렸어. 야, 얘네들도 아마 이거 밀고 집에 갈 거야. 이 타이밍이 용 타이밍이야. 우리 정글, 뭐, 우리 bottom은 라인 복귀를 했고 상대가 집을 갔어. 최적의 용 타이밍이고, 이건 미드 쪽을 보면 안 되거든? 모르가나가 피랑 mana가 없어가지고 어차피 잡지도 못해, 피즈를. 그리고 모르가나가 텔이 있어. 그냥 가봐야 맥시멈 커버 효과가, 그러니까 커버 효과가 끝이야, 이거는. 그러니까 이때 용을 쳤어야 돼. 불용을 무조건. 이러고 다시 윗동선 가면은 오히려 상대한테 용주도권을 주는 거거든? 정글이 지금 성장을 되게 앞섰는데도 그만큼 스노우볼을 못 굴리고 있는 거야. 솔직히 블루 줄 필요도 없어, 이거. 이러다가 리신한테 bottom 한번 뭐 갱당하면은 게임 터지는 거란 말이야. 아니, 터지는 게 아니라 지금 존나 유리한데 블루팀이 존나 유리하잖아. 그 유리함이 그냥 끝나는 거야. 스노우볼을 못 굴려서. 피즈 bottom 내려오고 리신도 오고 죽을 것 같은데?
이러면 상대한테 용 주도권이 넘어가는 거잖아. 아까 우리가 용을 먹을 수 있는 건데 안 먹고 그냥 냅둠으로써 그냥 오히려 그 용이 상대게 되는 거지. 너무 정직하게 정글을 돈다. 약간 뭐 초식이라서 그런 것도 있진.
빨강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상대는 딱 용 타이밍 나오면 용 칼같이 먹고 그러잖아. 정글이 성장 차이 나는 거를 활용을 별로 못했어. bottom도 주도권이 있는데 그거 지금 다 넘어갔고. 리신이 bottom 잘 팠지? 리신이 bottom 땄고. 사실 뭐 더 볼 것도 없다 근데 여기서 더 볼 게 없는데? 전령은 챙겨줘야 되는데? top을 따고 전령을 챙길라나? 이럴 때 전령 먹지? 그러면 정글 1대1 싸움에서는 절대 안 지거든. top에다 바로 풀려나? bottom에 피즈가 가거든.
학살 중
리신이 아마 올라올 거야. 이거 커버를 올 건데 얘네들이 피가 둘 다 없어가지고. 커버. 여기서 700원을 먹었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 700원 준 거는 너무 아쉽다. bottom은 계속 손해 누적되고 있고. 리신을 좀 인지했었어야 돼. 이거 타워를 그냥 무리하게 깨려고 하지 말고. 다리우스가 이걸 써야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bottom mid 포탑 안 되고.
그냥 뭐 처음에 동선이랑 bottom 좀 안 봐준 거랑 그냥 용 판단이 좀 아쉽다. 특히 이런 초식 정글러는 뭐 완전 초식이라고도 하기 뭐한데 이런 초식 정글러는 그냥 용이 생명이니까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뭐 여기까지 볼게.